자, 고전시가의 모든 것 정지상의 송인 해드리겠습니다. 한시입니다. 이것도. 네. 송인은요, 사람을 보낸다는 뜻입니다. 한문에서 사람 인자를 쓰게 되면 나 말고 타인을 뜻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송인은 사람을 보낸다. 우리 환송해야 한다 그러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어, 사, 송인, 뭐 님을 보내며 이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네요. 이 작품은 정지상이라는 분이 썼는데 이분이야 이분의 그 송인이야말로 어, 한시 중에서 가장 가장 잘 쓴 절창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원래 이분이 거의 천재적인 분이죠. 네. 그래서 이분은 여러분도 아실지 모르겠는데 고려시대 때 보면은 이분은 정치적으로 김부식이라는 분, 삼국사기를 쓴 김부식이라는 분하고 이제 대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지상은 묘청의 난이라는 그 사건에서 묘청 쪽에 있던 사람이죠. 한마디로 어, 개경이 이제 지세가 쇠했기 때문에 서경으로 천도해야 된다. 그래서 그 서경 천도 운동이 있었던 것이 바로 어, 묘청의 난인데 그때 묘청 쪽에 스님 묘청 쪽에 있었던 어, 섰던 분이 바로 정지상이고요. 김부식은 개경파로서 그거를 진압하는 쪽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김부식과 정지상은 김부식이 좀 선배인데 굉장히 절친한 사이였는데 그렇게 이제 에, 결국은 어, 길을 달리하고 말았죠. 근데 어제 이 작품은 여러분 정말로 그 시적인 재능도 드러나고 절창 중에 절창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요거는 이제 어떻게 돼 있죠? 칠언절구로 돼 있죠? 칠언절구라고 하는 거는 일곱 자 네 줄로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우헐장제 초색다, 송군 남포동비가, 대동강 수하시진, 별루년년 첨록파 이렇게 돼 있는데 너무 멋진 표현입니다. 자, 볼까요? 비개인 긴 강둑 위에 풀빛이 지납니다. 자, 이제 봄은요 굉장히 아름다워요. 서경이라고 하는 건 이제 정, 경치를 얘기하는 건데 경치가 매우 아름다울 때 쓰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 지금 헤어지는 음, 선생님이 늘 강조하지만 화자의 상황, 화자의 정서, 화자의 태도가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서 화자는 지금 님과 이별하고 있는데 그 이별하는 바로 그 때가 너무너무 아름다운 봄이란 말이지. 음, 그런데 그 아름다운 배경에서 님과 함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 그죠? 그런데 님하고 헤어져야 돼. 그러니까 훨씬 더 슬픔이 더 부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남포에서, 남포라는 곳에서 님을 보내며 슬픈 노래를 부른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처음에 대조법이 있는 거죠. 네, 자연과 자연은 너무너무 아름다운데 바로 화자는 이별을 해야 되니까 여기서 대조법이 쓰였다라고 봐야 되겠네요. 오케이. 어. 물론 이걸 대구로 볼 수도 있고요. 대조로도 볼 수 있습니다. 대구, 대조 둘 다 가능합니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동강 물은 언제나 마를 것인가 그랬어요. 그죠? 질문을 던집니다. 대동강 물은 언제나 마를 것인가. 아, 여기 뭐가 쓰였죠? 그래서 마를 것인가 그랬으니까 몰라서 물어본 거야? 마르지 않는다라는 의미로 썼겠지. 그래서 여기 뭐가 있어? 설의법이 있다. 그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별의 눈물은 해마다 푸른 물결 보태나니 이렇게 됐어요. 그죠? 어, 그래서 어, 이게 아주 재밌는 표현인데 에, 대동강물이 언제나 마를 것인가? 마르지 않는다. 왜? 이별의 눈물이 해마다 푸른 물결, 눈물을 흘려가지고 그것이 푸른 물결에 자꾸 이렇게 더해지기 때문에 보태나니 이거 보자는 못합니다. 네, 그냥 그냥 보가 돼야 되겠죠, 그죠? 네. 자, 그래서 이별의 눈물을 계속 더해가지고 더해가지고 그 강물이 마르지 않기 때문에 어, 그래서 대동강의 물은 마르지 않을 것이다. 지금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는 눈물이 아무리 흘러든다고 해도 얼마나 뭐 그 강물이 불어나겠어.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안 된다고 했으니까 뭐도 있다? 과장법도 있다. 그 다음에 삼행과 사행은 어떻게 되는 거죠? 원래는 이게 도치가 된 거죠. 사행이 먼저, 삼행이 나중 이렇게 돼야 되니까 뭐도 있다? 도치법도 있다. 그래서 크게 시험 문제에 나오는 표현 방식은 네 가지인데요. 자, 뭐뭐 있다고요? 네, 대조법 있고요. 그 다음에 설의법 있고, 그 다음에 과장법 있고, 도치법 있고, 네 가지가 있다 이거죠. 이별의 그 절절한 슬픔을 아주 잘 표현하고 있는 거죠. 너무 아름다운 봄에 님과 헤어지는데 대동강 물이 말랐으면 좋겠어. 왜? 왜냐면 대동강이라고 대동강 물은 님과 나 사이에 뭐가 되는 거야? 장애물이 되는 거잖아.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거니까. 근데 그 장애물을 갖다가 건너고 싶잖아. 그죠? 건너고 싶은데 건너, 건널 수 있다 없다? 없다. 왜? 내가 해마다 이별의 눈물을 계속 흘려서 눈물로 그 강물에 보태기 때문에 그래서 아, 마르지가 않는다 이렇게 표현했으니까 얼마나 표현을 잘한 겁니까? 그죠? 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이별의 정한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이제 우리의 전통적인 정서다. 우리 민족의 전통적인 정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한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마음속에서 뭔가, 그죠? 네. 마음속에서 이루고자 하는 어떤 소망이 있는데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켜켜이 마음속에 쌓이는 거. 이게 바로 한이 되겠습니다. 자, 역시 여러분 요거 이해와 감상 꼭 읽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정리하겠습니다.
자, 화자는 대동강변인 남포에서 님을 보내고 있는 상황이다. 선생님이 항상 상황을 먼저 쓰죠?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시를 이해하는데 그것이 바로 바탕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동강 물결을 이별의 눈물과 동일시해가지고, 그죠? 네, 슬픔의 깊이를, 깊이를 확대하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별에서 오는 슬픔의 크기를 강물의 흐름으로 나타낸 아주 독특한 발상이다, 이거죠. 그래서 이별시의 백미다. 백미라는 건 아주 원래 흰 눈썹이라는 뜻인데 아주, 그죠? 네, 절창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일 행과 이 행, 삼 행과 사 행은 각각 뭐가 된다? 대조법이 쓰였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삼 행과 사 행에서는 도치법과 과장법이 쓰였다. 오케이. 자, 삼 행에서 뭐야? 설의법이 쓰였습니다. 그 다음에 색깔로는요, 일 행의 풀빛은 굉장히 초록색인가 푸른색이겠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사 행의 물결의 푸른색, 그죠? 네. 푸른색이 대비가 된다. 즉, 색채 대비가 있다는 거죠. 초록색과 파란색이, 그죠? 네, 대비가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됐지요? 오케이. 자, 그래서 오늘 송인 정리해 봤습니다. 수고했습니다.